여기 월드에 도장 깨기 있는 거 아시나요 혹시? 뭘 빵댕이로 깨야. <laughs> 빵댕이로 안 깹니다. 자, 라이트 핸드로. 자, 제가 바로 격파 그냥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확인했어.
대장 내가 요즘 일 때문에 바빠서 자주 못 보러 오네요. 그런 의미로 진짜 선물 주고 갈게요. 야간 근무 중이라 던지고 갑니다.
<gasps> 아니 근데 이 일이 바쁜 건 어쩔 수 없죠.
빵댕이 5만원 어치 하지 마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 세상에, 아니 안 주셔도 되는데 바쁜 거 알고 있어서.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그 후원의 힘을 입어 제가 다 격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어라? 구독?
좋아요.
좋아요?
좋아요.
나 안 해? 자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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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니야, 아니야.
진정한 남성은 바로 나야.
<laughs> 아이, 잠깐만요. 다시 한 번 더. 아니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하나, 5만원 후원의 힘을 입어 제가 온 우주의 기운을 담아 15개 격파하도록 하겠습니다. 15개. 자, 아니, 할 수 있어. 아! 자, 유현수님, 저번에 했던 간짜장 내기 기억하죠? 요번에는 이 기왓장 격파를 해서 가장 많이 격파를 하는 사람이, 아, 저도 방금 했어요.
아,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저도 방금. 가장 많이 격파한 사람이 간짜장 사주는 거예요. 어때요? 할 거예요?
그래요?
좋아요? 좋아요. 자, 오른손이에요, 왼손이에요?
오른손이요.
오른손이요? 그러면 여기 이거 먼저 하시면 됩니다.
연습판.
연습판? 오케이, 오케이. 연습판. 처음에 연습 한번 시도해보세요.
공포의 쓴맛!
자.
나니?
<laughs> 자, 유현수님 다시. 됐다. 자, 스탑. 자, 몇 장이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
연습판 맞죠?
네, 연습판이에요. 자, 이제 실전. 자.
이거 왜 안 되지?
류현 이기면 제가 10,000원 후원할게요.
아, 진짜요? 알겠습니다. <laughs> 간짜장이 걸려있다고요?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어?
아, 다시, 다시.
아, 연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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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쉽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
저는요, 왜 저는 안 불러요?
여섯 개입니다. 여섯 개.
My turn!
하, 제발, 아, 제발, 제발, <laughs> 제발. 아, 이번에 이기자. 저번에 졌는데 이번에 이기자. 제발 좀. 이게 뭐라고 긴장되냐? 자, 갑니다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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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어? 자, 15개죠. 총 15개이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7개가 남았습니다. 간짜장 사세요. 저 8개 깼어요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 네가 날 떠.
이런 개나리를 봤나?
<laughs> 뭐야? 야, 뭐야 이거 방금. 에? 에?
점프 반칙.
아니 왜요? 점프가 왜 반칙이야?
역시 오리지널이야.
아, 왜요? 왜? 아니 안 한 사람 잘못 아니야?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이번 간짜장 내기는 제가 이겼습니다. 네, 아, 유연스님이 6개를 격파하고 저는 8개를 격파했기 때문에 완벽한 제 승리라고 할 수 있죠. 아, 개꿀!
이기면 제가 10,000원 후원할게요.
자, 간다. 되겠지? 설마 안 되겠어? 되겠지? 될 것 같은데? 아, 제발, 제발. 오! 와! 뭐지?